김정일의 전처 성혜림 씨의 언니 성혜랑 씨는 모스크바에 있으면서 지난해 10월 이미 한국으로 귀순해 살고 있는 아들 이한영 씨와 13년 만에 전화 통화를 가졌습니다. 월간조선이 제공한 두 사람의 통화 내용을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.
사모님 언니 아니세요? 성혜랑.
여권 이름은?
엄마야?
어, 어.
원정수. 여권 이름. 엄마 맞아?
맞아.
근데 엄마 목소리가 왜 그래요? 엄마 내 목소리 모르겠어?
모르겠어. 응?
외할머니 이름 대봐.
원주.
엄마 맞구나. 나 일남이나 새끼손가락 구부러진 거 알지? 엄마 닮아서. 엄마, 나 살아있는 거 알아?
알았다.
몽이 삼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엄마 맞고.
응, 살아있니?
나는 엄마 모스크바에 왔다 갔다 한다는 그런 정도의 정보만 알았지.
나 여기 와서 상주하고 산다.
엄마 거기 바빌로바 3층 거기 우리 살던데 그냥 거기 그대로 사는 거야?
그럼 1층은 다치고 3층이 오고 또 이모방 앞에 방에 내가 있어.
어. 그러니까 이모는 지금 없지?
지금 산보 나갔어.
빠빠가, 어?
응,
나 죽은 줄 알았어? 그냥 저 핵망울령돼서 죽은 걸로?
어.
아, 엄마하고 통화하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하고, 이모하고 혹시 통화되면 이모는 많이 아프잖아.
글쎄 충격이 커서 안 돼. 무능해져서 능력이 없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전화 받고 처리 못해.
어.
대답도 못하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해야 돼.
파파가 내가 살아있다, 여기 살아있다는 거 알면은 엄마나 저기한테 큰일 날 거 아니야. 그래서 그쪽에서 혹시라도 무슨 이상하게 소환, 뭐, 평양 나오라고 그러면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.
응, 안 들어가. 그래서 안 들어가.
그러니까 엄마 손주 보여줄 수 없는 게 상당히 마음이 아프고.
이제 8월 달에 꼭 온다.
그게 언제야? 그게 언제일지 모르겠어. 나는 뭐 언제든지 엄마 볼 수 있고 그런데.